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상체질 테스트 및 자가진단법을 소개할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소양인인데요. 소양인에 대해 자세히 소개하기 이전에 태양인과 태음인 그리고 소양인과 소음인을 감별하는 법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사상체질 뜻은 무엇일까요? 한방에서는 어떤 환자에게 어떤 처방의 약을 써서 효과를 보았다고 해서 다른 환자에게도 그 처방을 그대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사람은 타고난 바에 의해 각각의 오장육부의 허실이 생김으로써 체질별로 독특한 질환이 발생합니다. 사상의학의 가장 큰 특징은 치료에 있어서 체질에 따라 그 특징이 차이가 있으므로 그 체질적 차이를 감안하여 같은 병이라 하여도 치료 방법을 다르게 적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체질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단순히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제반 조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야 하므로 내원하셔서 상담하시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사상체질의학은 개개인의 체질적 특성을 고려하여 예방의학적인 측면의 섭생과 치료 방법 등을 연구하는 학문으로서 조선 말기의 철학자이자 의학자인 동무 이자마공에 의해 창시되었습니다. 공이라는 분이 동의수세보원을 통하여 사람의 체질은 태양인과 소양인, 그리고 태음인과 소음인이 구별에 있어서 외모와 성격이 다르며 생리적이나 병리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치료 방법과 약물의 선택은 물론 생활과 음식물 섭취도 체질마다 달라야 한다는 독창적인 체질의학을 개발하고 체계화시켰습니다. 우리의 체질을 구분하는 지표는 무엇일까요? 건강할 때 생리적 조건이 체질마다 다르고 질병이 걸렸을 때도 체질마다 독특한 증상을 보이는데요. 사상체질의 구분 방법들 중 첫 번째는 체형기상, 두 번째는 용모사기 즉 얼굴의 생김새, 말투 등이며, 세 번째는 성질 재간 즉 성질과 어떠한 일을 잘 처리하는 능력을 나타내는 재간, 네 번째는 항상 지니고 있는 마음인 항심과 성격 그리고 심욕이며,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병증약리로 구분한답니다. 사상체질 구분의 특징 무엇이 있을까요? 사상체질 구분 방법 중 제일 중요한 부분인 첫 번째 구분법은 체형기상으로 체질 구분인데요. 외모는 체형과 용모를 봅니다. 체질마다 일정한 체형의 패턴이 있어 이것만으로도 체질을 구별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기본 체형은 선천적으로 타고나기 때문에 다만 영양 상태나 질병 때문에 발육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운동이나 직업으로 인해 체형의 변화가 올 수도 있습니다. 칠십억이 넘는 지구촌 인구 중 나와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람마다 개성이 있습니다. 환경도 천차만별입니다. 체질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삼복더위에 입맛도 없고 기운이 떨어진다면 보양식을 찾기 마련입니다. 이때 자신의 체질에 따라 보양식을 먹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날이 덥다고 무조건 찬 음식만 찾다가는 입맛을 잃고 몸도 차가워져 오히려 건강을 해치기 쉽습니다. 사상의학에서는 사람을 마음과 몸의 상태에 따라 소음인과 소양인, 그리고 태음인과 태양인으로 구분합니다. 사상체질과 관련된 전문가의 말에 의하면 체형으로 보았을 때 소음인은 냉장고형이며 소양인은 뜨거운 냄비형 그리고 태음인은 물먹은 스폰지형이며 태양인을 마른 장작형으로 설명합니다. 보양식은 지나치게 체력 소모를 한 경우에 주로 영양 보충을 목적으로 먹습니다. 사상체질에 따라 보양식도 천차만별입니다. 자신의 체질에 맞는 보양식을 골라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상체질 구분 방법들 중 두 번째는 성질체간 및 용무사기로 체질을 구분하는 것인데요. 심성에서는 성질과 어떠한 일을 처리하는 능력을 말하는 재간과 항상 지니고 있는 마음인 항심 그리고 성격과 욕심인 심욕 등을 관찰합니다. 체질마다 특유의 심성이 있기 때문에 체질 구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취급받습니다. 그러나 자기 스스로 체질을 판단할 때에는 객관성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특유의 심성이 잘 드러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급박한 상황에 부딪히게 해서 본심을 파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상체질 구분 방법들 중 세 번째는 병증약리로 체질 구분입니다. 평소 건강할 때의 생리적 조건이 체질마다 틀리고 질병에 걸렸을 때에도 체질마다 독특한 증상을 보입니다. 또 병증은 보통의 병세인 대병과 중병으로 나누어 파악합니다. 몸속의 균형이 깨져 병이 생긴다는 일반 한의학과는 달리 사상의학에서는 인체는 원래 불균형하기 때문에 몸속의 균형을 찾기 위해 인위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항상 병적이다라는 뜻은 아니라 장기대소의 불균형으로 항상 경계와 주의가 따른다는 뜻입니다. 또한 같은 증상이라도 어떤 체질에서는 병의 징표가 되고 다른 체질에서는 건강의 징표가 됩니다. 그리고 질병에 따라서는 특정 체질에만 나타나는 병이 있는데요. 이것을 체질병증이라 합니다. 이는 각 체질인에 따른 병증의 고유 병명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상체질 구분법들 중 세 번째로 건강의 조건을 완실무병 조건이라 합니다. 체질마다 완실무병 조건이 다릅니다. 여기서 대병의 뜻은 무엇일까요? 큰 병이란 뜻이 아니고 체질병으로 아직은 중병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병의 뜻은 무엇일까요? 체질에 따라서 고유하게 치명적이거나 치료하기 힘든 병을 뜻합니다. 이제 사상체질 자가진단법과 체질상 유의할 점 그리고 체질에 이로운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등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소양인을 소개할게요. 사상체질 중 소양인에게는 몸에 시원한 기운 도와주는 음식이 좋습니다. 소양인은 몸에 열이 많은 체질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한 편이고 이 때문에 신경과민 증상이 생기기 쉽다고 합니다. 소양인에게는 채소류나 해물류 등의 서늘하고 맑은 음식이 좋습니다. 너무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소양인은 인삼과 홍삼 그리고 꿀과 녹용 등의 건강보조식품은 장기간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양인은 명랑하고 시원스러운 의리의 사나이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양인은 솔직 담백하고 위협심이나 봉사정신이 강합니다. 지구력이 부족하여 싫증을 잘 내고 체념을 쉽게 합니다. 소양인이 성질재간을 알아볼까요?
굳세고 날래면 일을 꾸리고 추진하는데 아주 능합니다. 적극적이어서 일을 착수하는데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행동거지가 활발하고 답답해 보이지 않으며 시원시원합니다. 소양인이 항심을 알아볼까요? 소양인이 항상 지니고 있는 마음은 구심입니다. 이는 두려워하는 마음인데요. 너무 쉽게 일을 벌이다 보니 뒤에 가서 문제가 자주 생겨 항상 무슨 일이 생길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구심이 발전하면 건망증이 됩니다. 소양인이 성격을 알아볼까요? 소양인은 성격이 급하고 매사의 시작은 잘하지만 마무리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밖으로 돌려고 할 뿐 안을 지키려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벌려놓은 일을 잘 정리하지 않고 일이 잘 추진되지 않으면 그냥 방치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는 신바람을 내지만 집안일에는 소홀한 편입니다. 소양인이 심욕을 알아볼까요? 소양인은 편사지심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밖의 일에만 신경 쓰고 안을 다스리지 않으면 사사로운 정에 치우치는 마음이 생긴다는 의미죠. 이에 타산이나 공사의 구분 없이 감정에 따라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소양인은 기미 즉 췌장과 위장의 기능이 좋고 신장의 기능이 약하답니다. 소양인이 완실무병을 알아볼까요? 소양인은 대변이 잘 통하면 건강한 상태입니다. 평소엔 대변을 순조롭게 보지만 몸이 불편하면 변비가 생긴다. 소양인의 대병을 알아볼까요? 소양인은 하루라도 대변을 못 보면 대병을 의심해야 합니다. 소양인은 병의 진전이 빠르므로 대변이 불통하면 다른 증상을 볼 것도 없이 즉시 치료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소양인의 중병을 알아볼까요? 소양인은 대변을 이, 삼 일만 못 보아도 가슴이 답답하고 고통스러우면 중병입니다. 소양인은 오랫동안 대변을 못 보면 반드시 가슴이 뜨거워지는 증세를 보입니다. 이제 소양인에게 이로운 음식을 소개할게요. 소양인에게 좋은 음식은 보리와 팥과 녹두와 참깨 그리고 참기름과 돼지고기와 생굴과 해삼 그리고 전복이 있으며 새우와 게와 잉어와 가자미 그리고 배추와 오이와 가지와 우엉이 있으며 호박과 죽순과 수박과 참외와 딸기와 산딸기 그리고 바나나와 파인애플과 생맥주 그리고 빙과류가 있습니다. 이제 소양인에게 해로운 음식을 소개할게요. 소양인에게 좋지 않은 음식은 자극성과 방향성이 강한 음식과 맵고 더운 음식 그리고 고추와 생강과 마늘이 있으며 또한 파와 후추와 카레와 닭고기 그리고 개고기와 염소고기와 꿀과 우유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상체질 중 소양인을 소개하였는데요. 매드포 힐링의 또 다른 새로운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